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
저는 오늘 조금 예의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또 왜요?
스승님을 만났기 때문에.
아, 당구를 배웠다기보다는 그런 힘들 때 많이 도와주고 밥도 사주고.
그렇죠. 사실 토크를 배웠죠. 네, 그렇죠. 인생을 가르쳐줬다.
오늘은 좀 그렇게 하죠. 셋이 쳐서 진 사람이 짜장면.
오케이.
시켜 먼저 일단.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짜장면을 시키고 155를 셋이 동담하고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렇죠.
안녕하십니까. <laughs> 당구는 일단 제가 신사 스포츠라는 점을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할게요. 신사답게 입고 왔습니다.
신사답게 감성까지. 150 괜찮은, 예.
당구는 신사 스포츠입니다.
신사 스포츠입니다.
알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심진이 형이 미쳐가지고 맨날 핸디 50 잡아준다 그러는데 실력 좀 볼게요. 뭐야? 이야. 아, 이거 제가 쳐도 돼요?
내 차례인가?
아, 진짜 못 친다.
이런 거는 가르쳐 준 적 없어요.
그거 아니면 쳐도 되죠.
제가 또 오랜만에 나왔는데 봐드리면서 가야죠. 스승님인데.
아, 오케이.
되셨죠? 아무 일도 없었 헤릿.
승준아.
아, 뭐야?
아, 왜?
아, 뭐야?
역시 우리 형이다.
정확히 이 길을 봤어.
형 그거 없어요. 형 그거 없어요.
근데 어려운 거랑 못생겨지는 거랑은 무슨 연관이 있는 거야? 왜 이렇게 못생겼어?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좋은데요. 치고 나서 말씀해주세요.
아, 참.
아니. 야.
뭐 다 얘기하셨어요?
바지는 몇 센치 접은 거예요?
시험 잘 받고?
짧게.
야.
페널티! 페널티? 형님 뭐 드실래요?
형 율무차 좋아하죠?
아! 아, 형님 신사 스포츠라고 하지 않았어요?
신사답게 하고 있잖아. 카메라 돌려봐.
아, 이거 뭐 저한테 뭐 밀어주시나 오늘? 헤렛? 감사합니다. 이야, 이걸 이렇게 뺀다고?
지금 구독자 한 500명 날아갔죠?
되게 조용해지셨네요?
많이 뺐네?
숙연하네요? 형님, 제가 배운 대로 할게요. 여기서 모일 거예요.
아까 말한 거랑 좀 다른 거 같은데?
그만 치세요. 방송 생각 좀 합시다.
방송 생각이요? 자, 이거 먼저 보시고 운동 쉴게요.
이거 끌어서 갔네.
아, 이거 못 먹어. 이랬는데 안 잡아준다고?
진짜 사기다 이거.
이거는 인성 문제야, 내가 볼 때.
뭐가요?
진짜 얌생이처럼 먹네.
까비?
꼴찌는 안 하겠다.
화나신 거 아니죠?
몸 풀고 있는 거야.
예.
너네 짰지?
뭘 짜 또.
내가 촬영 생각해서 담배 안 피고 있는 거야.
와, 죽었죠?
굉장히 멋있게 죽었네. 다리 몇 센치예요?
모르겠네요. 재볼까요, 좀 이따? 그렇죠. 나 온 건데요?
많이 오세요.
잠시만요. 낙낙.
좀 받쳐주세요.
네네네. 화나신 거 아니에요?
알겠어요.
아니. 이야. 그렇게 치면 형님 없습니다. 없습니다. 내가 내 공 어렵게 만들어버리기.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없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약간 이상한 소리 나는데?
모여라 얘들아. 동창해요.
뭐가? 자, 4개까지. 하세요, 하세요. 꺼지시면 안 돼요? 빵날 것 같으니까 미리 안 올려줄게요, 이거는.
아.
이야, 역시.
예상한 그대로.
아,
가세요.
좀 필요하세요? 아니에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이런 건 안 알려줬어. 이런 저질스러운 건 안 알려줬어. 저거는 약간 태생적인 그런 거야.
자, 성공. 맞을 것 같죠? 기대하셨죠? 와.
컨셉 있었다.
삼겹살세. 편하게 먹겠습니다.
빠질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왜 말 안 듣지?
맞아요? 아, 죄송해요. 웃으려고 한 게 아닌데 웃겨가지고.
아이.
갔다 오세요. 수상이 났다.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왜 이런 거 어떻게 치는지 궁금해서 또 있는 거야?
야, 얘 갇혀. 부대 차려.
죄송. 괜찮으신가요? 와, 와.
이런 거는 그냥 철거 없어. 아이씨.
기대하지 마세요. 없어요, 없어요.
이런 걸 본다고?
아, 보셨어요 이거?
딱 이대로 그대로.
야, 짜장면 오셨다. 이거 있다, 있다. 근데 이렇게 되면 빡!
오, 이거 오, 간다. 아, 진짜 있다. 아, 까비스 두 개입니다. 형님 좀 분발하셔야겠는데요?
3판 2선 아니야?
한판 이선이라고요?
원래 강한동 당구 3판 2선이야 원래.
아니.
야. 4개 남았는데 이번에 다 빼겠습니다.
나이스. 아우스 두 개요.
아, 제발 죽겠어.
식사하시라고 제가 좀 오래 치겠습니다.
뭐야?
야, 짜장면 먹고 싶어가지고.
아씨, 어디가? 짜장면 있을 때는 큐지를 한 번 이상 하는 거 아니야. 그 턴에 빡 하면은
아, 너무 주셨어요?
네.
제가 너무 쳤는데요?
아, 너무 맞아요.
내가 봐도 너가 흰공 7차례인 게 맞는 것 같아.
저 그 전에 진짜 너무 쳤어요.
저 빡 할게요.
아이씨.
몇 개 남았죠? 4개.
아, 허벅지, 꿀벅지.
와! 쫑?
나 옛날에 형들이랑 당구 칠 때 막 쫑 이런 거 못했는데 가장 많이 좋아졌던 거.
아, 또 갔다 오시는 거죠?
오케이.
갔다 오셔야 됩니다, 형님.
나이스.
뭐야?
4개 뺐어 나? 30분 동안?
아, 왜 이렇게 잘 쳐?
진짜 뭐하냐?
아, 잘
아이씨, 나 왜 왔냐 오늘? 짜고 치는 거 같은데. 아, 괜찮아.
아, 포지션 나이스.
아, 잘 갔다.
쫑이지 쫑.
하나 남았습니다.
승진아, 걔 여자애 누구야?
아, 진짜 뭐해?
졸라 못 깨줘. 여러분, 제가 한마디 할게요. 그 담아 어디 안 간다는 그런 말 있죠? 어디 가요. 일이 바빠가지고 돈 열심히 벌고 삶에 치이다 보면 담아가 어디 가요.
아, 유행어 되겠어요.
아니야, 원래 당구는 너네가 당구를 내가 보기엔 처음부터 잘못 배웠어. 그걸 안 알려줬네 누가. 당구는 세 판이야.
자.
저 새끼 또 얍삽하게 대답 안 하는 거 봐. 세 판 안 하려고. 그래서 우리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이건 없다. 누가 봐도.
여러분 방금 들으셨죠? 마음이 짠합니다. 삶에 치여, 일에 치여 살다 보니 담화가 떨어지고.
아마 어디 안 가지.
어디 안 가는데?
안 가. 시작한다.
야, 직후를 보셨네, 이거를.
아, 그럼. 아씨.
아, 쏟아 있다.
아씨.
나이스 샷!
와.
이렇게 쳐야지.
아이고.
아.
아니 분명히 시작 전에는 트래쉬 토크를 많이 해야 된다고 말도 안 되는 영어 쓰면서 이 악물고 쳐요. 근데 뭐 징글이는 대꾸도 안 하고. 여러분 나이가 먹으면 담화가 좀 도망갈 수 있거든요. 대신에 내기에서 져서 낼 돈이 생겨요.
일단 하나 뺐다고.
괜찮아. 세 판이니까. 자, 이제 다음 판 치자.
짜장면 3그릇에 맥주 4캔에 게임비에 앙싼 상황이 펼쳐져 버렸네요.
눈치가 좀 보이긴 한데.
여러분, 이거는 다 편집돼서 보실 수가 없어요. 두 판 더 쳐야 되니까.
형님이 또 저희 동생들 사주시고 싶어가지고 사주고
짜장면도 사주시고 게임비도 내주시고 게임도 내주시고 하나하나 당구 쳤습니다.
괜찮으시죠, 형님?
지금 잘 치시네요.
와.
네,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해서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 눈빛을 느껴가지고 하나, 둘, 셋.
다 같이 외칠까요? 앙스.